지금 이렇게 인증을 하면 홍채를 넘기면 저에게 코인을 주는 겁니다. 절대 부자 되기 위해서 제가 하는 거 아니고 제가 이제 시청자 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제 홍채 정보를 팔아보겠습니다. 샘 알트먼이 만든 코인이죠. 월드코인의 첫 행사에 나와 있는데 사람이 진짜 와 바글바글합니다. 발표 다 끝나고 알트먼 나가는데 뭐 대선 주자인 줄 알았어요. 경호가 없이는 무대에서 퇴장이 불가능할 정도로 사람이 많았고, 월드코인이 홍채 인식을 통해서 world 아이디를 생성하고 코인을 주잖아요. 이 신형 오브입니다. 새로 이제 더 작아지고 더 생산 속도가 빨라지고 홍채 인식 속도가 빨라진 그런 신형 오브고, 지정된 이제 사업자들만 설치하는 게 아니라 누구나 피자를 배달하듯이 얘를 주문할 수 있다고 해요. 지금 홍채를 인식하면 저한테 이걸 준대요. 근데 홍채 정보를 지금 이렇게 팔아도 될지 잘 모르겠어요. 새 신형 오브에는 엔비디아 제슨 칩셋, 제슨 칩셋이 이제 자율주행이나 드론 같은 데 많이 쓰이는 on-device 에이아이, 엣지 에이아이를 위한 그런 저전력 칩셋이죠. 이 탑재돼 있어서 홍채 인식 속도가 세 배 정도 빨라지고 에이아이 성능도 다섯 배 정도 좋아졌다고 합니다. 지금 월드 앱을 설치했어요. 가입을 일단은 하면 아이디랑 비밀번호 만들고 구글 앱 연동을 했고 배치된 장소에 있냐를 물어봐요. 지금 이렇게 인증을 하면 홍채를 넘기면 저에게 코인을 주는 겁니다. 기본소득을 컨셉으로 만든 코인이기 때문에 계속 이제 코인을 발행해서 주는데 현재 개당 한 일, 이 불 좀 넘습니다. 절대 부자 되기 위해서 제가 하는 거 아니고 제가 이제 시청자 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제 홍채 정보를 팔아보겠습니다. 설명을 잘 한 다음에 동의하고 계속하라고 하네요. 암호화를 잘 하고 있다는 설명이 있지만 한번 알트먼 형님을 믿어보겠어요. 큐알코드를 오브에 보여주래요. 그분들 연결됐어요. 페어링이 됐어요. 안경 벗으래요. 마스크 하지 말고 모자, 모자 벗고. 왜 근데 반말하니? 어, 여하간 돈 준다니까 해보겠습니다. Just watching it.
Eyes wide open and looking both eyes looking at the middle.
응? 어, 안에 뭔가 움직이고 있어. 어? 된 거 같은. 됐어?
Yes?
넘어가고 있어요. 나의, 나의 홍채 정보가 넘어가고 있어. 왜 계속 반말을 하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됐어요. 지갑 뭐 아무것도 없는데? 왜 안 주지? 월드코인을 샘 알트먼이 만든 이유는 에이아이가 발달하면서 진짜 사람이 사람인지를 구분하기가 쉽지가 않다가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샘 알트먼은 에이지아이가 도입이 되면 대부분의 일자리가 사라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죠. 지금까지 있었던 어떤 혁명보다도 크게 변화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 이후에 그 인간의 생존이나 생활을 위해서는 기본소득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에 대한 실험들도 여러 가지 실험들을 했었죠. 그래서 이제 월드코인을 이천이십 년부터 만들기 시작해서 작년 칠월에 런칭을 했습니다. 지피티 열풍에 월드코인이 편승하면서 큰 수익이 되기도 했죠. 국내에서도 홍채 인증만 하면 거의 백만 원 넘는 코인이 지급된다고 인기가 굉장히 많았었죠. 근데 그 이후로 좀 그래서 이것을 지금 어떻게 쓸 것이냐 하는 의문들, 이런 것 때문에 가격은 많이 내려왔지만 crypto 시장이나 블록체인에 대해서 뭐 긍정론도 있고 부정론도 있지만 굉장히 흥미로운 시도는 맞는 것 같아요. 월드코인이 현재 좀 이제 가격이 내려간 주요 이유 중 하나가 각국의 규제 때문이에요. 사실 미국에서도 규제에 걸려있고 한국에서도 규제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, 이 오브라는 게 기본적으로 월드코인 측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홍채를 인식을 하지만 이 오브에는 정보가 저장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오브를 거쳐서 바로 우리 앱에 암호화된 상태로, 블록체인화된 상태로 저장이 될 뿐 오브에는 어떤 데이터도 남지 않는다 라는 주장을 하고 있고, 그걸 신뢰한다면 저야 뭐 이제 신뢰를 하는 수밖에 없겠지만 사실 그렇다면 여권 정보를 넘기는 것도 큰 문제가 없긴 하겠죠. 오늘 그 질문과 답변 시간에도 관련된 질문이 많이 나왔는데 거기서도 일관되게 아 우리는 절대 데이터를 저장하지 않는다 라는 입장을 반복을 했었어요. 그럼에도 오브가 해킹당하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, 저기 사실 여기 개발자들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걱정되기도 해요. 저도 오브 자체가 해킹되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오브에 잠깐 거쳐가는 해시값이 유출될 가능성은 저는 있다고는 봐요. 그거를 과연 해독할 수 있느냐는 좀 다른 문제긴 하겠지만요. 월드코인 가입자가 오늘 아침 기준으로 육백구십육만이라고 합니다. 글로벌 전역에서. 알트먼이 얘기하기로는 아직 전 인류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은 가입을 하지 않았다라는 얘기를 해요. 그래서 뭐 더 많은 사람들이 가입했으면 좋겠다라는 발상에서 보급 확대의 방법론들을 오늘 좀 공개를 했고, 재밌는 얘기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알트먼이 자기가 에이아이를 만들면서 현재의 지피티나 이런 그 엘엘엠이라는 게 large language model이잖아요. 이게 사실은 트랜스포머라는 신경망 자체는 오래 전부터 있었던 건데 얘가 지금 지피티 정도의 놀라운 성능을 갖게 된 게 특별한 기술이 있어서가 아니라 한번 규모를 키워보자 라는 생각을 해서 연산력을 때려넣기 시작하니까, 데이터를 때려넣기 시작하니까 갑자기 얘가 똑똑해진 거예요. 그래서 알트먼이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. 에이아이를 만들면서 규모가 웬만한 문제들을 다 해결할 수 있다는 관측들을 많이 하게 됐다. 그래서 요즘 농담처럼 그냥 일단 크기를 키워봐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, 그런 관점에서 이 월드코인도 스케일을 키워보고 싶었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규모가 곧 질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어쨌거나 오늘 그 오브 외에, 오브를 이제 배달해주는 것 외에 엔에프씨가 담긴 여권을 통해서도 world 아이디를 생성할 수 있게 했어요. 아까 설명드렸지만 그럼 여권에는 좀 더 도리어 개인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개인정보 우려가 클 수도 있는데, 얘기는 이렇게 해요. 어차피 홍채를 인식하려고 했던 것이 이게 사람인지의 그 개별성을 입증하기 위한 거였기 때문에 엔에프씨가 담긴 여권이라면 여권은 이제 한 국가에서 하나, 한 명당 하나밖에 발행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개별성이 입증이 된다는 뜻이죠. 그래서 엔에프씨가 담긴 여권이라면 world 아이디를 생성할 수 있게 한다고 했고, 제 생각에는 규제적인 문제로 도입할 수 없는, 오브를 도입할 수 없는 국가들에게 가입의 문을 열어주기 위해서 우회하기 위한 방책으로 여권을 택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월드코인의 이름을 코인을 떼고 그냥 월드로 바꿨습니다. 기본적으로 world 아이디가 월드 앱 안에 있고, 그리고 crypto 거래 기능이 있고 블록체인이 있잖아요. 그걸 활용해서 수수료를 받지 않고 그 안에서 개발자들이 무언가 생태계를 만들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게 만들어서 월드 앱을 좀 슈퍼 앱으로 키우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동시에 messaging과 거래 기능들을 추가를 하고 또 이제 여권 같은 이런 개인정보들을 인식시킬 수 있고 이제 신원 확인이 가능한 그런 것들을 넣어서 월드 앱 자체를 슈퍼 앱 플랫폼화 시키겠다라는 전략을 공개를 했어요. 컨셉 자체는 되게 흥미로운데 이걸 어떻게 수익화를 할 건가, 또는 어떻게 자금 유입을 계속 시킬 건가 라는 의문점에 대해서는 오늘도 언급도 없었고 사실 좀 의문스럽긴 해요. 예를 들어 지금은 가입자가 계속 늘어나고 지급을 하지만 이게 거래를 하면서 누군가 비싼 가격으로 사면서 뭔가 좀 자금이 유입이 되겠죠. 근데 가입자 증가세가 궁극적으로 이제 예를 들어서 전 세계 인류가 가입을 한다고 하면 그 이후부터는 뭐 어떻게 될 것인가, 이게 비트코인처럼 완전 화폐를 대체하겠다는 그런 의도인가 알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. 네, 아직 런칭한 지 일 년밖에 안 됐는데 가입자가 어쨌거나 칠백만이나 모였고 또 가입 수단이나 방법론을 이렇게 넓히면서 더 많은 유저들이 생길 것 같으니 과연 좀 어떻게 발전을 해나갈지, 샘 알트먼이 가장 사실 지금 뜨거운 남자잖아요. 과연 어떤 변혁을 이끌어올지 기대가 됩니다. 저 홍채를 팔았는데 코인이 안 들어와가지고 왜 안 들어오냐고 여쭤봤더니 미국은 현재 규제상 홍채 인식은 가능한데 코인 지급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. 저는 홍채만 팔았습니다.